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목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우리 계속해서 열왕기상 아합의 이야기 살펴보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아합의 이야기는 마지막인데요. 아합이 마지막에 그 길르앗 라못 전투에 나가서 죽게 되는 장면을 오늘 나누겠습니다. 어제 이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선지자의 그 강력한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아합과 여호사밧이 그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. 성경이 이제 이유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 않지만 아합이 이렇게 변장을 하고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. 아마 학자들이 추정할 때는 그 선지자의 그 이야기가 마음에 남아서 <laughs> 결국 그렇게 하지 않았겠나 하는데, 어쨌든 간에 왕이 입는 옷을 입지 않고 그냥 평범한 모습으로 아마 분장을 하고 변장을 하고 가게 됐고, 여호사밧은 왕의 옷을 입고 나가게 되죠. 근데 이제 이 아람 군대에는 목표가 명확했거든요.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게 아니라 아합만 잡으면 이 전투는 끝이 난다라고 확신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왕의 옷을 입고 있는 여호사밧을 막 따라가 보니까 그가 이제 이 아합이 아닌 거죠. 그 순간에 이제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데, 뒤에 나오는 역대기하의 이제 기록 같은 걸 보면 하나님이 도와주신 걸 봐서는 그 기도가 아니었겠는가라고 이렇게 주장한 학자들도 있을 만큼 어쨌든 그 순간을 모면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이제 34절의 본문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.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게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. 이제 사실은 누가 아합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한 군인이 무심코 활을 당겼는데 그 화살이 날아갔고, 하필이면 그 아합의 옷을, 그것도 갑옷을 입고 있는데 그것을 뚫고 그가 죽을 만큼 이렇게 출혈이 일어날 만큼의 큰 부상을 입히게 된 것이죠. 아합은 이 순간에도 이제 자기가 빠져나가서 살기를 원했지만 사실은 그게 원활하게 되지 않았던 겁니다. 전쟁이 너무 급박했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에 이제 전차에서 이제 피를 많이 흘려서 죽게 되거든요. 결국 이 전쟁은 이렇게 하고 해가 지자마자 서로 그냥 흩어집니다. 사실 상대방에서는 아합이 죽었다는 것도 몰랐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아합을 심판하시기 위한 그 하나의 일 때문에 일어난 것이고, 그 일은 누군가가 무심코 당긴 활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. 무엇을 보여줍니까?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뒤에 가면 38절 이 구절도 나오거든요. 그 병거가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 피들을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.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. 이렇게 나옵니다. 사실 이제 요전에 이제 엘리야를 통해서 네 피를 개가 핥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이 병거에서 피를 많이 흘려서 죽은 아합 때문에, 그런 상황 때문에 이 말씀도 어쨌든 이루어지는 것이죠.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창기가 목욕하는 곳에서 아합이 피를 흘려서 한편으로 아합으로서는 굉장히 치욕스러운 일이고, 그리고 이 신전 창기들로 봤을 때는 이 왕 때문에 자기들의 그 거룩함이 더럽혀지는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들도 맞이하게 되는 거죠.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건 확실한 겁니다. 하나님의 계획에는 틀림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것이 어긋나는 일이 없는 거죠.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무심코 일어난 일 같고 우연히 일어난 일 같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. 심판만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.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과 사랑의 메시지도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신뢰할 수 있다면 얼마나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이루어짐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좀 옛날 찬양인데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다른 찬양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 하나님 한 번도 나를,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항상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목요일 하루도 잘 보내시고 주님 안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.